노년에 재혼 이것 모르면 하지 마세요. 오늘은 김영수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 이름은 김영수, 올해 일흔둘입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리면 아내와 함께했던 일상이 떠오릅니다. 우리는 함께 웃고 함께 울며 오랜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하지만 몇 년 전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그 모든 것이 너무 멀고 아득하게 느껴지더군요. 김영수 씨는 처음에는 혼자만의 시간이 주는 고요함이 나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에게 남겨진 것은 점점 커지는 외로움뿐이었습니다. 특히 깜깜한 밤 텅 빈 거실에 혼자 앉아 있으면 이런 생각이 들곤 했습니다. 내 남은 인생을 정말 이렇게 혼자 살아야 하는 걸까? 그는 오랜 고민 끝에 결심했습니다. 멈춰 있기엔 아직 내 삶이 남아있다. 그렇게 새로운 길을 찾아보기로 했지만 그 길이 재혼이라는 단어로 이어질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사실 재혼이라는 단어는 김영수 씨에게 너무 낯설었습니다. 첫 번째 결혼이 너무나 행복했던 만큼 다시 누군가와 시작하는 것이 그 행복한 기억을 해치는 건 아닐까 걱정도 되었고 혹여나 실패하거나 실망할까 봐 두려운 마음도 컸습니다. 이 나이에 새로운 사랑이 가능할까? 혹시 주변에서 나를 이상하게 보진 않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 살아가는 외로움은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아직도 누군가와 따뜻한 대화를 나누고 싶고 함께 밥을 먹고 싶다. 외로움을 이겨내고 다시 한번 삶의 온기를 찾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새로운 인연을 찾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노년의 재혼은 단순히 외로움을 해소하는 선택이 아닙니다. 새로운 사랑을 시작한다는 것은 곧 과거를 정리하고 새로운 책임과 기대를 받아들이고 가족과의 관계를 다시 정립하는 일입니다. 경제적인 문제, 생활 방식의 차이, 사회적 시선까지. 이 모든 것이 김영수 씨를 망설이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심했습니다. 나는 이대로 멈춰 있을 수만은 없다. 그는 먼저 스스로에게 중요한 원칙을 세우기로 했습니다. 김영수 씨는 무작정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보다는 먼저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먼지 쌓인 낡은 사진첩을 꺼내 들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시절 아내와 함께 웃고 있는 모습이 가득했습니다. 그땐 내가 뭘 원하는지 확실히 알고 있었는데. 하지만 지금의 그는 너무 오랫동안 자신을 잊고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매일 아침 산책을 나가보기. 하루에 한 가지 감사한 일 적기. 오랜만에 친구에게 연락하기. 이 작은 변화들이 쌓이자 김영수 씨의 마음에도 조금씩 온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동네 문화센터 게시판에서 초보자도 환영, 수채화 교실이라는 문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손이 굳어서 잘 될까 싶지만 뭐라도 해보자. 그렇게 그는 수채화 교실에 등록했고 그곳에서 운명 같은 인연 정미선 씨를 만나게 됩니다. 수채화 교실 첫날 김영수 씨는 어색한 표정으로 붓을 쥐고 있었습니다. 그때 옆자리에서 밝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초보예요. 같이 배워봐요. 말을 건넨 사람은 정미선 씨였습니다. 김영수 씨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저도 처음이라서 잘할 자신은 없어요. 그래도 배우는 게 중요하겠죠. 수업이 끝난 뒤에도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혼자 사세요? 정미선 씨가 조심스럽게 묻자 김영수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몇 년 됐어요. 요즘은 그냥 익숙해지려고요. 적응이 쉽지 않죠. 저도 그래요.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정미선 씨가 벚꽃 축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수채화 교실 친구들끼리 벚꽃 구경 가는 건 어때요? 김영수 씨는 망설였지만 결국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좋죠. 벚꽃이라니 정말 오랜만이네요. 그렇게 두 사람의 특별한 봄날이 시작되었습니다. 벚꽃이 흐드러지게 핀 공원, 김영수 씨와 정미선 씨는 함께 걷고 있었습니다. 여기 오길 정말 잘했어요. 벚꽃이 이렇게 예쁜지 몰랐네요. 정미선 씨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김영수 씨는 벚꽃보다 빛나는 그녀의 미소를 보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게요. 집에만 있었으면 이 아름다운 풍경을 놓칠 뻔했네요. 벚꽃이 흩날리는 길을 따라 걸으며 두 사람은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김영수 씨는 오랜만에 진심으로 편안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미선 씨는 이 수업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그녀는 잠시 생각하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집에만 있으면 마음이 너무 무거워서요. 뭐라도 해보자 싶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재미있더라고요. 김영수 씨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비슷해요. 혼자 있는 게 익숙해진 줄 알았는데 막상 견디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정미선 씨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순간 김영수 씨는 마음 한구석에서 따뜻한 감정이 피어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벚꽃이 만개한 공원을 함께 걷던 날 이후 김영수 씨와 정미선 씨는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두 사람은 서예 교실이 끝난 후에도 자주 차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김영수 씨는 어떤 책을 좋아하세요? 어느 날 정미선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김영수 씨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습니다. 예전엔 역사책을 자주 읽었는데 요즘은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읽어요. 정미선 씨는 눈을 반짝이며 대답했습니다. 저도 역사책 좋아해요. 다음에 책 한 권 추천해 주세요. 그렇게 두 사람은 서로의 취향을 공유하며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두 사람은 각자의 삶의 방식과 가치관이 다르다는 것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정미선 씨가 가볍게 제안을 했습니다. 이번 주말에 미술관에 가볼까요? 요즘 좋은 전시가 열리고 있대요. 김영수 씨는 망설이며 말했습니다. 미술 사실 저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순간 정미선 씨의 얼굴에 실망한 기색이 스쳐 지나갔지만 그녀는 애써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괜찮아요. 가고 싶지 않으시면 어쩔 수 없죠. 그날 밤 김영수 씨는 자신이 너무 단호하게 거절했다는 생각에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김영수 씨는 밤새 고민했습니다. 정미선 씨가 서운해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다음 날 그는 작은 꽃다발과 함께 정미선 씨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어제 너무 단호하게 말한 것 같아요. 미술관은 익숙하지 않지만 정미선 씨가 좋아한다면 한번 가보고 싶어요. 정미선 씨는 그 메시지를 읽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는 답장을 보냈습니다. 김영수 씨 고마워요. 꼭 미술관이 아니더라도 저도 김영수 씨가 좋아하는 걸 함께 해보고 싶어요. 그렇게 두 사람은 서로의 취향을 이해하고 맞춰가기로 했습니다.
미술관에 가는 날 김영수 씨는 처음엔 낯설어했지만 정미선 씨의 설명을 들으며 점점 흥미를 느꼈습니다. 이 작품은 색감이 참 따뜻하네요. 정미선 씨가 좋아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정미선 씨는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김영수 씨가 이렇게 관심 가져주니 정말 좋아요. 반대로 정미선 씨도 김영수 씨가 즐기는 낚시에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물고기 잡는 건 처음인데 지루하진 않을까요? 그녀가 묻자 김영수 씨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한번 해보면 생각보다 재미있을 거예요. 그래도 힘들면 구경만 하셔도 돼요. 그들은 서로의 세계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면서 점점 더 특별한 관계로 발전해갔습니다. 하지만 가까워질수록 작은 갈등도 생기기 마련이었습니다. 어느 날 정미선 씨는 김영수 씨에게 말했습니다. 김영수 씨, 가끔은 너무 자기 생각만 고집하는 것 같아요. 김영수 씨는 당황하며 대답했습니다. 내가요? 정미선 씨도 양보하는 편은 아니잖아요. 그날 밤 두 사람은 각자의 방에서 생각에 잠겼습니다. 다음 날 김영수 씨는 정미선 씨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어제 내가 너무 감정적으로 말했어요. 앞으로는 정미선 씨의 입장도 더 생각해 볼게요. 정미선 씨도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 서로 조금씩 배워가요. 그들은 그날 이후 작은 불만이 생기면 그날 바로 이야기하는 것을 약속했습니다. 서로 쌓아두지 않기로 해요. 작은 일도 쌓이면 큰 문제가 되니까요. 이 약속 덕분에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건강해졌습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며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그들의 유대감은 더욱 깊어져 갔습니다. 김영수 씨와 정미선 씨는 서로의 차이를 받아들이고 함께 새로운 시간을 만들어 가기로 했습니다. 어느 날 정미선 씨가 김영수 씨에게 제안했습니다. 다음 주에 동네에서 가을 축제가 열린대요. 커뮤니티 모임도 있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많던데 같이 가볼래요? 김영수 씨는 망설였습니다. 가을 축제라 요즘은 그런 행사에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너무 오랜만이죠? 새로운 경험도 해볼 겸 같이 가요. 결국 김영수 씨는 정미선 씨의 손을 잡고 축제에 가기로 했습니다. 축제는 예상보다 훨씬 활기찼습니다. 사람들로 북적이는 광장에서 김영수 씨는 어색한 표정을 지었지만 정미선 씨가 그의 손을 살짝 잡으며 말했습니다.
김영수 씨, 여기 독서 모임 친구들이에요. 인사 나누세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정미선 씨의 친구들은 따뜻하게 말을 걸어주었습니다. 김영수 씨, 서예 교실에서 만나셨다면서요. 서예는 어렵지 않나요? 아, 네. 사실 초보라 조금 어색하지만 배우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대화가 이어지면서 김영수 씨도 점점 긴장을 풀었습니다. 축제가 끝날 무렵 그는 예상치 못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솔직히 이런 모임이 낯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정미선 씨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가끔씩 사람들을 만나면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어요. 그날 이후 두 사람은 각자의 사회적 관계도 꾸준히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김영수 씨는 오랜 친구들과 다시 연락을 주고받기 시작했고 정미선 씨는 독서 모임뿐 아니라 새로운 취미 모임에도 참여하며 더 많은 사람들과 교류했습니다. 또한 두 사람은 함께할 수 있는 활동도 찾기 시작했습니다. 김영수 씨, 이번 주말에 지역 봉사활동이 있는데 같이 가볼래요? 봉사활동이요? 어떤 걸 하게 되는데요? 어르신들께 도시락을 나눠드리는 일이에요. 간단한 일인데도 정말 보람 있어요. 좋아요. 함께 가요. 그들은 함께 손을 맞잡고 음식을 나르며 서로에게 더 깊은 애정을 느꼈습니다. 또한 지역 커뮤니티에서 열린 사진 촬영 대회에도 참가했습니다. 김영수 씨, 이런 대회는 처음이라 긴장되네요. 긴장하지 말고 그냥 즐겨요. 우리 같이 멋진 사진을 찍어봐요. 두 사람은 함께 사진을 찍으며 웃고 떠들었고 결국 참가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상보다도 더 소중한 추억이 남았습니다. 이런 활동들을 통해 두 사람은 서로의 세계를 확장시키며 자신만의 관계를 유지하는 동시에 함께하는 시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갔습니다. 김영수 씨와 정미선 씨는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많아지고 있었지만 각자 가지고 있던 삶의 방식과 습관을 유지하는 일도 중요하다는 걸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김영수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정미선 씨, 우리는 요즘 참 잘 지내고 있죠. 그런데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로 우리가 함께하는 게 맞는 걸까? 정미선 씨는 놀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김영수 씨, 저도 비슷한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둘 다 각자의 시간을 조금 더 가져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서두르지 말고요. 그들은 그렇게 서로를 위해 잠시 거리를 두고 각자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김영수 씨는 그동안 했던 친구들을 다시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야, 영수야. 오랜만이야. 요즘 어떻게 지내? 나 요즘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있어. 좋은 분인데 내가 다시 누군가와 함께할 준비가 된 건지 확신이 안 서서. 친구는 그 말을 듣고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 정도로 고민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벌써 충분히 신중한 거야. 하지만 영수야, 두려움이 있다고 멈추면 아무것도 못해. 중요한 건 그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계속 나아가는 거야. 그 말을 들은 김영수 씨는 마음속으로 조금씩 확신을 다져갔습니다. 한편 정미선 씨도 자신만의 시간을 알차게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림을 배우면서 이렇게 몰입할 줄은 몰랐어요. 마치 내 감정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 같아요. 그녀는 수채화 교실에서 그림을 그리며 스스로를 더 깊이 이해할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서도 김영수 씨와 함께하고 싶은 이유를 더욱 분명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시간은 천천히 흘렀고 두 사람은 각자의 여유 속에서 스스로를 돌아보며 다시 서로를 향해 다가갔습니다. 어느 가을날 공원 벤치에서 오랜만에 다시 만난 두 사람. 김영수 씨, 제가 요즘 그림을 배우는데 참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는데 그동안 나 자신을 돌아보지 않았더라고요. 저도 비슷해요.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다시금 제가 어떤 삶을 원하는지 생각해 봤어요. 그들은 각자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며 서로의 성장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성장 속에서 관계에 대한 확신도 점점 커져갔습니다. 마침내 김영수 씨는 정미선 씨를 바라보며 진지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정미선 씨, 우리가 이렇게 시간을 가졌던 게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이제야 저는 확신이 들어요. 당신과 함께라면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미선 씨는 그의 말을 듣고 눈빛을 반짝이며 미소 지었습니다. 저도요, 김영수 씨. 우리가 서두르지 않았기 때문에 더 믿음이 생겼어요. 이렇게 천천히 걸어온 시간이 정말 소중해요. 두 사람은 그렇게 더 깊고 단단한 마음으로 서로를 마주 보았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강민우 씨와 이정희 씨는 서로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한때는 혼자가 익숙했던 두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함께하는 시간이 자연스럽고 편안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인 문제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어느 날 강민우 씨가 진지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정희 씨, 우리가 함께하는 게 점점 더 편안해지고 좋지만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이야기들도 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정희 씨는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이제는 단순히 함께하는 시간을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현실적인 부분도 고려해야 할 때인 것 같아요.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생활 방식, 경제적인 문제, 자녀들과의 관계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서로의 재정 상황을 공유하며 각자의 경제적인 독립을 유지하는 동시에 함께하는 생활을 어떻게 꾸려나갈지 계획을 세웠습니다. 또한 각자의 자녀들에게도 다시 한번 자신들의 결정을 이야기하며 이해를 구했습니다. 처음에는 걱정하던 가족들도 점차 두 사람의 진심을 이해하고 응원해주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두 사람은 소박하지만 따뜻한 결혼식을 올리기로 결정했습니다. 가까운 가족과 친구들만 초대해 작은 정원에서 열린 결혼식은 두 사람의 행복으로 가득 찼습니다. 강민우 씨는 이정희 씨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정희 씨, 이제는 우리가 함께 걸어갈 길이 더 기대됩니다. 이정희 씨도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민우 씨, 우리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겨요. 그들은 함께하는 일상의 소소한 행복을 즐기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산책을 하고 요리를 배우고 여행을 떠나며 서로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갔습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그들의 모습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노년의 재혼이 단순한 외로움 해소가 아니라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사랑을 찾을 수 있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한 것이죠. 여러분도 혹시 새로운 시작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두려움보다 기대를, 망설임보다 용기를 선택해 보세요. 사랑은 언제나 여러분의 삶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줄 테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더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